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의 마지막 본문입니다. 말라기 3장 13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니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과 순서가 조금 다릅니다. 우리의 마지막 책은 말라기인데요. 유대인들 성경의 마지막 책은 역대하입니다. 역대하는 어떻게 마무리가 되냐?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가 주인이 바뀌면서 페르시아 왕으로 주인이 바뀌죠. 그 중에 페르시아 왕이었던 고레스가 이제 하나님의 계시를 듣고 이 포로들을 돌려보냅니다. 돌려보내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라고 명령합니다. 이 명령으로 마쳤기에 유대인들은 이 명령을 받들어 성전을 재건하는 데 힘을 썼습니다. 그 고레스 왕의 칙령과 함께 일부 포로들이 귀환을 했는데 이제 에스라, 스룹바벨, 또 느헤미야 이런 사람들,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합니다. 제2차 성전이라고 불리우죠. 그러나 이 제2성전, 돌로 지은 성전도 기원 후 70년도에 로마군에 의해서 철저하게 무너지고 맙니다. 그러나 성전을 재건하라는 마지막 책의 명령은 여전히 유대인들의 귓가에 울리고 있는지 이들은 그 명령을 지키고자 오늘도 제3성전을 짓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의 마지막 책은 말라기인데, 말라기는 어떠한 마지막 내용으로 이 구약 전체를 갈무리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명령 혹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들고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이 말라기를 읽어보시면 이제 포로에서 막 본토로 돌아온 이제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던지는 질문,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 이런 대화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는 책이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 말라기입니다. 이런 질문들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질문, 하나님이 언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약간 이제 사랑하신 적이 없다라는 이제 그런 뉘앙스죠. 두 번째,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였습니까? 또 세 번째, 하나님은 왜 어찌해서 우리가 드리는 봉헌물을 왜 받지 않으십니까? 왜 더럽다고 물리치십니까? 또 네 번째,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괴롭혀 드렸사옵나이까? <laughs> 또 다섯 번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였습니까? 첫 번째 질문이 이런 나머지 이어지는 모든 질문의 시작이에요. 그렇죠. 우리를 사랑하시기는 하시는 겁니까? 하고서는 이제 왜 그렇다면 우리가 드리는 선물은 왜 받지 않으시고 왜 내가 당신을 괴롭혔다고 그렇게 자꾸 <laughs> 뭐라고 그러시는 겁니까? 하고서는 첫 번째, 나를 사랑하십니까? 이거 여기서 모든 게 시작되는 거예요. 마치 연인 사이의 말다툼 같죠. 이제 자정이 넘고 잠들어야 되는 시간인데 전화기 수화 너머로 끊임없는 <laughs> 이제 오빠는 나 사랑하는 거 맞아? 그런데 왜 내 선물 그렇게 안 받고 뜯어보지도 않는 거야? <laughs> 막 이런 이제 그런 자정 너머 이렇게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시는데요. <laughs> 옛 생각이 나시나요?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3장 본문에서는 마지막 6번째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뭐냐? 우리가 언제 무슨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였습니까? 그쵸? 13절에 나와 있죠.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지금까지 전화기로 질문하면서 꼬치꼬치 말대꾸와 말다툼을 해와 놓고서는 맨 마지막에 오빠 내가 언제 오빠한테 말다툼했다는 거야? 말대꾸했다는 거야? 하라고 이제 <laughs> 질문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대화가 끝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또 이제 <laughs> 연인들 사이에 이제 말다툼이 또 처음부터 무한 반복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구약 세계에서 말이라는 것, 입술의 말이라는 것은 이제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것이므로 이 구약 성경에서 입술은 마음과 같고 말이라는 것은 입술로 하는 말은 마음의 생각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였습니까? 라는 것은 더 깊은 의미로 우리가 마음에 어떤 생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였습니까? 라는 그런 도전이었습니다. 그러자 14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당신이 들은 말을 이제 들려주면서 구체적인 예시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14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은 우리가 본토로 돌아왔으니 한번 좀 다시 잘해보자. 그쵸? 우리 하나님과 다시 잘해보자라며 나름 노력을 합니다. 지금 폐허가 된 땅에서, 그렇죠? 성전을 일구고 성벽을 세우면서 옛 영광을 회복하려고 노력합니다. 또 우리가 느헤미야를 읽어서 알겠지만 또 그들이 포로로 떠난 사이에 그 땅을 차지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이 포로들이 돌아와서 이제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하니까 방해를 해요. 그러자 이들이 한 손에는 곡괭이, 한 손에는 창과 칼을 들고 어렵게 어렵게 성전을 재건해 갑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이들이 하나님께 뭐라고 불평을 했다는 겁니까? 이게 다 무슨 소용이 있냐? 이게 허무하다. 우리에게 유익이 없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슬퍼하며 고생만 해야 되는 거냐? 언제 우리는 낙을 누릴 수 있냐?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 신경 쓰시기는 하는 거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노력하는 거를 왜 봐주시지를 않냐? 이런 의미였던 것입니다. 이들이 헛되다, 유익하다 했던 건 어떤 관점에서 유익이 없다라고 했던 것일까요? 15절에 보면은 이제 다른 이웃들과 비교를 하는데 교만한 자들을 보니까 그들은 매우 복됩니다. 또 악을 행하는 자들을 보니까 그들은 날로 창성해져요. 날로 부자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는 도리어 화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화를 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 비해서 자신들은 어떻다는 겁니까? 하나님께 겸손히 순종하려고 노력하는데 우리는 복을 못 받고 있는 것 같고, 우리는 살림이 펴지는 게 아니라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고, 화가 우리에게 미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 보세요. 이들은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 당시에 세계 최대 강대국이었던 오늘날 미국과 같은 페르시아와 그리고 바벨론에서 생활하다가 이제 막 돌아왔습니다. 좀 죄송하지만 그래도 웬만한 미국 거지가 다른 이제 가난한 나라의 일반 사람들보다 더 잘 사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포로로 비록 그 나라에 끌려갔지만 그 당시에 최고 부자 나라에서 생활을 하다가 이제 아무것도 없는 본토에 돌아온 것이에요.
이게 낭만적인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제 성전을 딱 재건하고 나서 감격의 눈물을 흘렸지만 감격은 잠시고 굉장히 고달픈 생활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걸 읽으면서 모든 포로들이 다 찬양을 부르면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땅으로 다 돌아왔을 것 같지만 사실은 돌아온 사람들은 일부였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벨론과 페르시아 땅에 정착해서 자자손손 살게 됩니다. 무슨 말이에요? 그 땅이 더 좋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자신들이 포로가 되어서 잠시 떠난 사이에 다른 민족들이 자기의 땅들을 차지하고서는 온갖 이권들을 다 챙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자신과 바벨론 혹은 페르시아 사람들 그리고 자기 주변의 사람들을 비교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저들은 저렇게 잘 사는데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돌아온 우리는 이렇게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맨날 우리가 잘못했다고 울라고 울라고 회개의 제사를 드리라고만 하시면서 복은 언제 주실 겁니까? 라고 지금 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하나님이 이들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이 이들의 불평이었는데, 그러나 사실 하나님은 이들에게 굉장히 귀를 기울이시고 이들의 상황을 주목해 보시고 계셨다는 사실이 흥미롭습니다. 16절에 보면 비슷하지만 하나님을 여전히 경외하는 자들의 모습이 등장하는데요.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어떤 말을 했는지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이 본문의 초점은 무슨 말을 했느냐가 아니라 그들이 하는 말에 하나님이 어떠한 자세를 보여주셨느냐가 이 지금 이어지는 본문의 초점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 했죠? 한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였더라. 하나님이 이들을 무방비하게 무관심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이 한글 성경에는 분명히 들으셨다, 그러니까 분명하게 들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히브리어 문자 그대로 풀이하면은, 번역하면, 물론 분명히 들으셨는데 어떻게 분명히 들으셨나? 먼저 주목하시고 그 다음에 들으셨다. 눈으로 주목하시고 또한 귀를 가까이 기울여 들으셨다. 또 어떻게 하셨느냐? 그것에 그치지 않고 자기 앞에 있는 무엇에 기록하셨다 하였습니까? 기념책에 기록하셨다. 그러니까 다시 읽고 또 이들의 사정을 되새기고 헤아리시기 위해서 책에다가까지 기록으로 남겨두실 정도로 이들의 상황을 하나님이 무관심하게 내버려 두지 않고 가까이 살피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얼마 전에 읽었던 에스더 이야기의 한 장면을 생각하게 됩니다. 모르드개는 페르시아에 살고 있던 유대인 이민자 중에 한 사람이었죠. 그는 어느 날 몇몇 나쁜 무리들이 페르시아의 왕 아닥사스 왕을 해하려 하는 음모를 우연히 듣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죠? 왕에게 그것을 알려가지고 이들을 붙잡게 됩니다. 그리고 아닥사스 왕은 목숨을 살게 되죠. 그래서 이 왕이 이 모르드개가 행한 착한 일을 어떤 그 당시 왕이 남기는 일기에다가 기록해 둡니다. 그러다 모르드개에게 상을 베푸는 것을 한 얼마 시간 동안 깜빡 잊고 지내게 돼요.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왜 그랬는지 이 왕이 잠을 못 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주무시다가 잠을 못 들게 되면 뭐 하세요? 셀폰 이렇게 <laughs> 한번 보시죠. <laughs> 그 사이에 카톡 온 거 없나, 뭐 뉴스 기사 따로 뜬 건 없나, 뭐 이런 거 이렇게 셀폰 보시잖아요. 그 당시에 셀폰은 뭐였냐? 왕에게 일기책. <laughs> 일기책을 이렇게 들여다보다가 이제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행한 착한 일을 기록으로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사람에게 상을 베풀었나 하고서는 잘 자고 있던 이제 그 종을 불러다가 물어보니까 상을 아직 안 베풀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참 재밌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에스더에서는 하나님이 한 번도 직접 등장하지는 않으세요. 그런데 왜 하필 이 왕은 이날 잠이 안 왔을까? 그리고 일기책을 펴봤는데 그 여러 일기책 중에서 왜 하필 모르드개의 선한 일이 적혀있는 그 부분을 보게 되었을까? 우리는 그 행간 사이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는, 이렇게 숨어서 숨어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그 흔적을 이 행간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때 하만이라고 하는 이제 이 왕의 오른팔 권력자가 이 모르드개를 굉장히 증오했어요. 그래서 그가 가진 권력으로 모르드개를 잡아 죽이려고 높은 장대를 준비하고 거기에 매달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모르드개가 착한 자임을 왕이 알게 되어서 왕은 어떻게 하죠? 모르드개는 높이 명예를 주고 하만은 그 자기가 만든 나무 장대 위에 높이 <laughs> 같은 높이인데 다른 결말이죠. 높이 매달아 죽게 됩니다.
무엇을 말하느냐? 우리 예레미야의 기록물에서도 우리가 지난 말씀 시간에 살펴보았지만 이 고대 사회에서 기록은 아무나 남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글을 아는 사람도 적었고 그 다음에 책과 그런 붓, 그 다음에 그런 연필 같은 것들을 아무나 소유할 수가 없는 비싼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록은 고대 사회에서 대부분 왕이나 권력자의 전유물이었던 것이죠. 근데 오늘 하나님도 누구를 기록하고 있습니까? 16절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마치 아닥사스 왕 앞에 선을 베풀었던 모르드개와 같은 자들, 그런 자들을 기념책에 기록하십니다. 하나님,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선한 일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기록을 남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기념책에 무엇을 기록하실까? 무엇을 기념하시려고 하는 것일까? 이사야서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곧 예루살렘에 있어 생존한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라. 어떠한 사람을 기록한다고 합니까? 거룩한 사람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신다. 기록해 두신다. 또 비슷한 맥락에서 출애굽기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그는 내가 내 책에서 지워버리리라. 그러니까 범죄자를 기록한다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일기장에다 오늘 누가 나한테 <laughs> 해코지를 했다, 뭐 누가 내 도시락을 뺏어 먹었다, 이제 이런 거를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착한 일을 행한 자, 언약에 속한 자를 기록을 하시는데 그 중에서 범죄한 자가 있으면 그것을 지워버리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는 자는 하나님의 언약에 충성된 자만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기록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0장에 보면 이 기념책을 다른 말로 생명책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언약과 사랑과 은혜 안에 보호를 받는 자는 생명을 누림으로 이 책은 또한 생명책이라고도 합니다. 오늘 이 기념책에는 어떠한 말들이 기록되어 있는지 17절에 자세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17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낀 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라. 여기서 특별한 소유로 삼는다 하셨습니다. 이 삼는다라는 것은 원래부터 특별한 소유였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었는데 이제 어떠한 거래 절차를 통해서 지금부터는 하나님의 소유로 여긴다 라고 하는 그런 거래 과정을 우리에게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절에 섬기는 아들같이 아끼신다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낀다라는 것의 문자적 의미는 긍휼히 여기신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뭐죠? 원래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가치가 없는 대상이었는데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이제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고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마치 양자와 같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전에는 남이었는데 친자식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긍휼을 입는 양자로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스크린에 보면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서도 더 충만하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우리 화면에 나온 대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원래 상태가 어땠다는 것이죠? 처음부터 왕 같은 제사장이었다는 건가요? 아닙니다. 거룩하지도 않았습니다. 값어치가 있는 소유할 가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여기신다. 새롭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거룩하다 여겨주시고 백성으로 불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의미가 이전 상태에서 새로운 상태로, 이전 신분에서 새로운 신분으로 변화된 그 과정을 10절에서 더 정확하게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못 박아주고 있어요. 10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긍휼 무엇이죠? 아낌.
같은 단어가 여기서도 나오고 아까 여기서도 아들과 같이 아끼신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맥락이죠. 원래는 아들이 아니었는데 마치 내 아들인 것처럼 양자 삼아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 이 모든 신분과 소속의 변화의 그 첫 시작이 무엇입니까? 2장 9절 맨 처음입니다. 너희는 무엇이라고요? 택하신 족속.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은 누구였냐? 우리였느냐? 하나님의 무엇이라는 거죠? 택하심. 그 택하심을 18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오늘 말라기 3장 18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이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신다. 선택하시고 분별하신다. 이 대답이야말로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이 던진 6가지 모든 질문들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대답이십니다. 특히 첫 번째 질문, 모든 다른 5가지 질문을 시작하게 만든 뿌리 같은 질문 무엇이었습니까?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 답이 이 말라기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 그 마지막 책의 마지막 결론에 하나님께서 대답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지막 대답, 이것은 사실은 이 질문은 이 말라기만의 질문이 아니라 구약 전체에 흐르는 질문이기도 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오해하는 모든 인류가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이 당신이 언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셨단 말입니까? 라고 대적한다면 이 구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대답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너희가 가치가 없을 때, 나의 백성이 아닐 때 너희를 내가 선택하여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백성으로 삼고 긍휼을 얻지 못하던 자들을 내가 긍휼을 베풀었다. 그것이 내가 너희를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보여주는 내 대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마지막 대답은 4장의 약속으로 끝맺음합니다. 말라기, 이 구약 성경의 마지막 두 절, 말라기 4장 5절 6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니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어떠한 약속으로 하나님의 대답은 마치고 있냐? 하나님이 대답을 하신데 약속으로 마치세요. 어떤 약속이냐? 엘리야 같은 선지자를 보낼 것이고 그 선지자가 주님이 직접 강림하실 그 길을 예비하실 것이다. 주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자기의 백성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보여주실 것이다. 백성이 아니었던 자들을 백성 삼으시기 위해서 그 주는 사람이 되어서 친히 이 땅에 강림하실 것이다. 그 거래값을 치르기 위해서 친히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지불하실 것이다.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도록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대답은 약속으로 마치기에 우리에게 도리어 하나님이 질문을 하시는 것이에요. 나는 이렇게 너희를 사랑할 것인데 이 약속에 너희는 어떻게 대답할 거냐? 어떻게 응답할 거냐? 이것을 믿고 영접하며 값없는 자를 값 있는 자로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두운 데서 기이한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며 살 것이냐? 우리에게 묻는 질문으로 구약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 시간 하나님의 약속 앞에 또 하나님의 질문 앞에 우리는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끌어 주시옵소서.